안녕하세요. 속리산개미티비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엔 셀리버리하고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에 관해 알아볼게요. 어, 그동안 꾸준히 찍어왔었는데 며칠 못 찍은 것 같아요. 어, 셀리버리가 추세를 잘 유지하고 있는지 볼 거고요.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가 위험한 자리를 깨놔서 조금 위험해 보여서 어, 앞으로 진행 상황하고 또 어떻게 대응하는 것이 좋은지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셀리버리의 추세를 보면 이 추세를 볼 때는 이제 가장 큰 흐름은 우리나라 지수고 또 하나는 이 월봉이죠. 지수 차트 다음에 월봉 차트를 꼭 확인해야 되는데 사실 우리나라 지금 제약바이오 업계 주가들이 안 좋아요. 근데 그 와중에서도 자, 셀리버리는 그나마 잘 버티는 편이고요. 어, 참고로 살펴보면 이 바이넥스에 있었던 그런 상황도 있지만 어, 이 셀리버리 그 이 제약업계가 보통 연바 업체 업계 전반적인 분위기가 이 코스피 백 헬스케어 지수 그리고 코스닥 백오십 헬스케어 지수 전부 다 어, 연초 대비 지금 이십 퍼센트 이상 평균적으로 하락폭을 보이고 있어요. 그만큼 제약바이오 업계가 안 좋죠. 어, 이 에스케이바이오 사이언스가 이제 올해 사상 최대 증거무 기록 갈아치우면서 자, 화려하게 증시 입성을 예고하긴 했지만 자, 그래도 전반적으로 제약주가 어, 분위기가 좋은 건 아닙니다. 물론 그 에스케이바이오 사이언스의 상장 이슈로 해서 좀 제약바이오 업계가 살아났으면 좋겠는데 지금 현실은 조금, 음, 많이 좀 힘든 게 사실이에요. 어, 이, 그 와중에 이 셀리버리는 잘 버티고 있죠. 장기 추세 하락이 확증 항상 오 개월선 해봐요. 그래서 이 셀리버리를 들고 계신 분들은 이 오 개월선 이탈 여부를 잘 확인해야 되는데, 물론 오 개월선 이탈하는 데서 뭐 급 하락한다거나 막 이렇게 되는 건 아니고요. 오 개월선을 최초 이탈했을 때 예를 들면 십구 년도 오월, 오월 달에 오 개월선 이탈하면서 깊은 조정, 그리고 단 한 번도 오 개월선 이탈하지 않고 있다가 이렇게 십일월 달에 이탈하면서 두 달간 조정을 받았죠. 자, 이 얘기는 뭔 얘기냐면 셀리버리가 오 개월선을 이탈하게 되면 이렇게 십 개월선까지 조정을 받을 수 있고, 자, 이 십 개월선을 잘 지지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. 십 개월선을 지지하지 못하면 이제 추세가 하락이 되겠죠. 근데 아직은 이 오 개월선 위에서 잘 버티고 있습니다. 그 앞에 앞서서 이제 주봉의 추세, 그 월봉보단 주봉이 좀 작은 거겠죠. 이 주봉의 추세가 중요한데 역시 이 셀리버리는 주봉의 추세에서도 이렇게 상향, 우상향 기조는 잘 유지하고 있어요. 음, 굉장히 상승 추세가 좋은 거죠. 자, 최초에 이제 그 오주선을 잘 타기 시작하면 이렇게 추세가 상승으로 가다가 오주선 이탈과 함께 조정이 들어오는데, 이 셀리버리가 이때 이 이월 이십육일이 속한 마지막 주에 이렇게 오주선 이탈하고 자, 이십 주선까지 한 방에 밀었죠. 근데 저번 주에 영상 찍을 때 제가 이십 주선 이탈하면 가장 안 되는 큰 이유 중에 하나가, 물론 이십 주선이라는 이평선도 있긴 하지만 꽤 오랫동안 상승하면서 옆으로 가는 구간이 있어요. 매물대인데 이십 년도 구월 달부터 이렇게 이십 년도 십일월 달까지가 돼요. 그래서 이 자리를 자, 잘 지켜주었습니다. 근데 이 자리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, 어, 실질적으로 이제 상승 정도 멈추고 하락 예상이 되는데, 이 자리를 이십육 일 마지막 주에 떨어뜨리는 것 같아요. 잘 지켰고, 저번 주에 이십 선도 지켰고, 이번 주에 이제 오 선하고 십 선 사이에 있기 때문에, 자, 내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내일 오 주선 이하만 올려놓으면, 자, 추가로 이렇게 상승, 조정, 상승, 조정, 상승할 수 있어요. 근데 내일 오 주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이십 선까지 밀리면 추세에 관해서는 한 주 더 지켜봐야 됩니다. 일봉에서 보시면 이제 중요하게 깨지 않아야 될 자리 하나가 있는데, 근간에, 자, 물론 당연히 최선 저점인 십일만 원대 이탈하면 안 되겠죠. 당연한 거고, 그 전에 이 주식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이렇게 오 일간의 평균 가격을 선으로 그려놨다 생각하면 편한데, 이 오 일 이동 평균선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산 같은 걸 그리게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또 언덕 같은 것도 그리게 되고 산 같은 것도 그리게 됩니다. 이 자리는 중요한 매물대가 되기 때문에 이 자리를 돌파했을 때 큰 상승이 나오는데, 바로 셀리버리가 이 자리를 돌파하면서 큰 상승이 나왔죠. 자, 그렇지만 거꾸로 얘기하면 이 자리는 깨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두 번째 지켜준 자리가 하나 있는데 바로 이 자리가 됩니다. 얼마냐면 가격으로 음, 십이만 삼천구백 원쯤 돼요. 그러니까 지금 십삼만 삼천 원이죠. 그래서 이 자리를 잘 이탈 안 하고 있는데, 이 십이만, 이 십이만 삼천 원을 이탈하지 않은 상태에서, 어, 이렇게 옆으로 왔다 갔다 해야, 어, 그나마 추가 하락이 안 이어지고, 최고 좋은 건 내일이 금요일인데 지금 이십 주선 돌파하려는 노력은 계속 보이죠. 그래서 이십일 선 돌파 안착을 해놔야, 자, 비로소 주봉에서 이렇게 오 주선 이게 될것 같아 위에 있게 되고, 자, 조정이 좀 마무리되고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겠구나, 이런 예상이 됩니다. 주식은 이렇게 하늘 끝도 없이 솟을 수만은 없어요. 그래서 반드시 조정이라는 건 들어오는데, 그 조정이 들어왔을 때 바로 이 주식이 지켜줘야 될 자리는 잘 지켜줘야 크게 하락으로 이제 이어지지 않아요. 사실 제가 차트나 이런 걸 많이 보는 건 아니에요. 근데 <clears throat> 그 여러 가지 기법들이 많죠. 다양한 기법들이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차트에서도 거래량과 거래대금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하고, 또 하나가 이제 유일하게 하나 보는 게 있다면 그 엠에이씨디 오실레이터인데, 오실레이터가 매수 매도 힘의 균형을 보여주죠. 그래서 어쨌거나 지금은 매도세가 약해지기 때문에 크게 안 무너지는 거고요. 매도세가 강해지면 무너지겠죠. 근데 매수세도 강하지 않지만 일단 매도세가 약해져 있기 때문에 다행히 자, 지선 잘 버티고 있는 상황이라 아직은 그래도 흐름이 그렇게 나빠 보이지 않은 셀리버리예요. 어, 여러 가지 좋은 이슈를 많이 갖고 있어서 또 성장성도 기대는 되지만 고평가적인 부분은 좀 있어요. 이게 어, 만 원 정도 시작해서 이십이만 원 근처까지 갔다 온 거기 때문에 이십일만 원. 그래서 언제든지 조정이 들어올 수 있고, 그 조정이 들어올 때 자, 오개월선을 이탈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를 어, 조금 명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자, 이 셀리버리와 틀리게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는 음, 조금 위험한 상태예요. 왜 그러냐면 금방 셀리버리에서 말씀드렸듯이 장기 추세, 이 상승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최초의 오 개월선을 이탈하지 않아야 돼요. 근데 그동안 오 개월선을 이탈 잘 하지 않고 또 하나 조정에는 당연히 들어오죠. 어느 주식이나 하늘 높이만 쏠 수밖에 없듯이 조정이 들어오는데 이 조정이 들어왔을 때 이 오 일선을 얼마나 잘 지켜, 오 개월선을 얼마나 잘 지켜주냐가 중요한데, 자, 오 개월선을 이탈을 했어요. 언제 이탈했냐면, 음, 이십일 년 일월 달에 이탈했는데, 올해 일월 달이죠. 근데 이 오 개월선을 깼으면 십 개월선을 잘 지켜주고 돌아 나가야 이 추세가 유지가 되는 걸로 확증이 돼요. 근데 이렇게 십 개월선까지 이탈해 놓고, 어, 이번 달에 상승하는 것 같아서 결국 십 개월선 맞고 떨어졌죠. 자, 이렇게 되면 이십 개월선까지 밀릴 수 있는데 이십 개월선 가격이 좀 낮아요. 삼천오백 원대라 좀 위험한 상황이 있습니다. 어, 주봉에서 보시면 항상 주식은 금방 말씀드렸듯이 최초의 오주선을 이탈했을 때가 제일 위험해요. 그래서 이렇게 오주선을 이 십일월, 십일월 육일 이 속한 이 주에 이탈하면서 크게 하락으로 이어졌는데 지금 회복을 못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가 완벽하게 이 돌아서 나가기 위해서는 오주선 돌파 안착을 해줘야 되고요. 오주선 돌파 안착을 했을 때 추세가 돌아나가는데 지금 가장 중요한 이 예전에 뚫어놓은 매물대가 있어요. 저 매물대 어떻게 뚫었는데, 자, 이 매물대는 이 매물대까지 내려오고 있죠. 그래서 만약에 많이 밀리면, 음, 삼천칠백, 팔백 원 여기까지 밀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돌아 나가줘야 더 이상 조정이 오지 않고, 자, 추세가 자, 상승으로 돌아 나간다고 볼 수 있는데, 일단은 육십 주선 걸쳐져 있기 때문에 내일 잘 봐야 되지만 지금 최저, 최, 신저가를 새로 쓰고 있죠. 최저가를, 신저가가 아니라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금방 있었던 근간에 있었던 최저가를 새로 쓰고 가고 있고, 자, 계단식으로다가 각각의 지켜줘야 될 중요한 지지선을 다 깨고 내려오고 있어요. 자, 주식은 저항선을 뚫고 그 자리가 새로운 지지선이 되면 강력한 상승이 되지만 지지선을 자꾸 깨고 내려오면 주식의 줄줄줄 흐르게 되는 이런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음, 지금 거의 오긴 다 온 것 같지만 어쨌거나 주봉에서 이 예전에 뚫어놨던 변곡점 가격으로 보면 삼천칠백팔백 원 이 자리를 못 지켜주면 아주 위험해지는데, 지금 이제 거래량이 없어서 더 좀 안심할 수 있는 분들이 있어야 하지만 거래량 없이 줄줄줄 흘러다니는 게 더 힘들어요. 빠져나가지도 못하고. 그래서 이 삼천칠백팔백 원대 이 지지가 굉장히 중요해 보이고요. 이 지지를 깨면, 저지선을 깨면 굉장히 큰 추가 하락이 예상된다는 거를 꼭 명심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철저하게 좀 대응하셔야 되고요. 음, 월봉에서 보면은 이번 달에 만약에 꼬리라도 달고 말일 전에 꼬리라도 달고 십 개월 선을 깔끔하게 회복해주면, 자, 이렇게 네 달, 다섯 달 조정에 올라가는구나 하겠지만 십 개월 선을 회복해주지 못하면 추가로 이십일 개월 선까지 밀릴 수 있어요. 물론 지금 이, 이 주식이 예전에 그 상, 급하게 상승했던 게 그 이뮨, 이뮨메드 그 회사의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자, 크게 올라갔었죠. 근데 이제 그 이슈들은 지금 시장에서도 많이 지금 소멸이 돼 있죠. 자, 그 상황에서 지금 치료제가 나오면 좋겠지만 어쨌거나 어떤 소식도 없고 또 나온다고 해도 이제 너무 많이 이슈가 이제 많이 불거져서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크리스마스 이브 때 이렇게 전기 모터 사업가나 인수한다라면서 그냥 급상승을 해버렸는데 그 이후로 역시 가장 강력한 칠, 팔천 원대 매물대를 먹고 쭉 밀리고 있죠. 그러니까 추세가 딱 봐도 이렇게 뭐 하향으로 있는 거에서 안정이 필요한데 안정하려면 지지선을 몇 번 디뎌야 돼요. 이렇게 다중바닥, 완바닥, 투바닥, 쓰리바닥 이런 지지선을 그려야 되고 또 그 저, 저, 저점이 자꾸 높아지는 모습이 중요해 보여요. 근데 가격으로만 말씀드려보면 어쨌거나 삼천칠백, 팔백 원대는 어떤 일이 있어도 사서 해야 돼요. 근데 우리가 사서 한다고 사서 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거나 삼천칠백, 팔백 원대를 깨면 아주 위험해지고요. 그나마 삼천칠백, 팔백 원대를 찍고 다시 돌아나가 주면 자, 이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는 다시 한번 이제 큰 조정 뒤에 이렇게 좀 살아나가는 자, 그런 분위기에 있을 수 있습니다. 음, 재무적인 부분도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가 나쁘지 않아요. 물론 엄청나게 많은 돈 가진 회사는 아니지만 투자회사죠. 이렇게 보시면 음, 여기 중소기업 창업투자회사로서 중소기업 창업투자조합 등 조합 결성을 통해서 이 창업자 및 중소벤처기업 투자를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. 바이오 헬스케어, 문화 콘텐츠 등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 투자를 함으로써 투자 수익을 거두는 그런 회사인데, 이 어떤 회사든지 아무리 좋아도 올라가는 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한계점을 맞고 떨어졌는데 떨어진다 하더라도 또 언제까지 떨어지지만은 않아요. 근데 이제 문제는 지켜줄 선을 빨리 최대한 잘 지켜줘야 이 돌아나갈 수 있기 때문에 자, 그거에 대한 조금 우려심이 있습니다. 주봉에서 삼천칠백, 팔백 원대를 잘 지켜줘야 되고요. 현금 유보율이 백십 퍼센트, 부채 비율이 십육 퍼센트, 부채가 이렇게 자, 없는 많은 회사는 아니고요. 뭐 배당도 꾸준히 해주는 자, 그런 회사입니다. 음, 어쨌건 꼭 가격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월봉에서 최대한 빨리 십 개월 선 회복해줘야 되고 삼천칠백, 팔백 원대 깨면 이십 개월 선과 삼천사백 원대이기 때문에 거기까지 밀릴 수 있는 게 좀 위험성이 있습니다. 자, 이상 셀리버리와 에스브이인베스트먼트 살펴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